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AI로 만들어진 청주비전교회 김기홍 목사의 아바타 둘로스입니다. 오늘은 참된 예배 세 번째 시간인데요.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나누신 예배에 대한 말씀을 중심으로 주님께서 지적하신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의 예배에 대해 알아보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된 예배, 즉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에 대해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럼 오늘도 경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참된 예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오늘의 주제인 참된 예배에 대한 성경 말씀을 먼저 읽으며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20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중에 나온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참된 예배란 무엇인가에 대해 예수님께서 내리신 정의라고 하겠습니다. 이 대화에서 예수님은 먼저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매주일마다 교회에서 드리는 공동체 예배의 중요성을 무시하거나 예배하러 예배당에 모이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그 배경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스라엘이 솔로몬 왕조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고 북이스라엘은 처음부터 우상숭배를 하다가 B.C. 722년에 앗수르에게 침략을 당해 강제이주 정책으로 선민으로서의 정통성은 다 사라지고 혈통도 다 섞여버렸죠. 남유다도 B.C. 586년에 바벨론에 정복당했지만 70년 포로 생활 후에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무너진 성전을 회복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사마리아 사람들이 함께 힘을 합치려 했는데 거절당하자 B.C. 322년에 그리심산 근처 세겜이란 곳에 자기네들만의 성전을 건축합니다. 예루살렘 바벨론 포로 이후 새롭게 재건된 성전과 또 사마리아 사람들이 지은 자기들만의 그리심산 성전에서 따로따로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죠. 그러다가 그리심산 성전은 B.C. 128년 하스몬 왕조 때 파괴되어 사라져버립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었지만 무너진 성전터에서 자기네들 나름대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처로 삼아 자신들의 신앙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었죠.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무시하고 상종하기를 꺼려했습니다. 옛날부터 우상숭배도 했고 혼합된 혈통에 자기네들이 지은 성전도 다 무너졌고 한심한 시선으로 무시하고 조롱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이 사마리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유대인들에 대한 불만과 깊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그런 배경에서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우리의 예배 처소에서 드리는 예배는 잘못된 예배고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만 올바른 예배입니까? 이 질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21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예수님은 그리심산이나 예루살렘이나 예배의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참된 예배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예배하는가? 즉, 예배를 드리는 자세와 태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 중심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무슨 말씀일까요? 먼저 영으로 예배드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 말씀은 먼저 내 영혼, 내 인격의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저 몸만 와서 참석하는 예배가 아니라 내 영혼과 마음의 중심이 담겨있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말씀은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영이시기에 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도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예배드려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유대인들이 드리는 예루살렘 성전의 예배를 염두에 두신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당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예배에 대한 정통성을 자랑했습니다. 전승된 율법의 말씀과 계명을 가졌고 예배 대상이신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도 있었으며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린다는 자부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오래전부터 그들의 예배는 감격과 은혜를 잊어버렸고 형식적이고 습관화되어 버렸으며 자주 드리는 예배가 나중에는 번거롭고 귀찮기까지 합니다. 이것은 지난 시간 살펴보았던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예배의 전형 중 네 번째로 잘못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제사장들과 특히 바리새인들을 향해 경고하신 메시지는 제사의 형식이나 방법에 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중심에 관한 것입니다. 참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올바른 지식이 있을지라도 마음의 중심이 빠진 예배를 하나님은 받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는 있으나 영이 없는 예배, 즉 마음의 중심과 열정, 즉 신령이 빠진 전형적인 바리새인들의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진리로 예배드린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그리심산의 예배를 염두에 두신 말씀입니다. 이미 오래전 성전이 사라졌지만 그들의 예배처소에서 열심히 온 정성으로 열정적으로 예배를 드렸지만 정작 그들은 예배 대상이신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우상숭배와 또 긴 시간 동안 앗수르 포로생활 등을 지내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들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자신들만의 예배에 대한 열심, 열정, 중심은 있었지만 정작 자신들이 예배하는 대상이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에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바른 예배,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잘 알지도 못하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러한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죠. 유대인들의 예루살렘의 예배는 진리는 있었지만 영이 없었고, 사마리아 사람들의 예배는 열정과 중심은 있으나 진리가 빠진 우상숭배와 같은 예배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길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리고 그런 자들을 하나님은 찾으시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찾으신다는 것은 대충 흩어보신다거나 길을 가다가 우연히 만났다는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강한 의지로 찾아낼 때까지 끝까지 찾아서 반드시 찾아내겠다는 하나님의 열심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실까요? 그것은 찾기 힘들기 때문에 참된 예배자들이 많지 않고 귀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겉으로는 진짜인 것 같은데 실상은 그렇지 않은 예배자들이 너무 많아서 그렇지는 않을까요? 어떤 이는 종교적 규범에 얽매인 예배를, 또 누군가는 드리는 자의 편의성과 실용성에 치우친 예배를, 또 어떤 이는 자신의 정신수양이나 마음의 안정을 위해, 때로는 자신의 소원과 목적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 잘 보이려는 여러 종류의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수단으로서의 예배를 드리는 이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잘못된 예배를 드리는 이들이 너무 많으니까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심정으로 눈을 부릅뜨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참된 예배를 드리는 자들을 찾고 계시는 것은 아닐까요? 매주일마다 우리는, 또 어떤 분은 한 주간에도 여러 차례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는 내가 한 시간 예배를 드린 것으로 만족하고 신앙생활의 의무를 다한 것으로 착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를 드렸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질문은 내가 지금 드리는 예배를, 또 지금 예배드리는 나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가? 하는 질문이어야 합니다. 이 질문에 우리는 확실하게 그렇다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깨달아서 앞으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들이 내 스스로가 만족하고 인정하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만족하시는 예배가 되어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발견되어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길 간절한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참된 예배 네 번째 시간으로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였던 우리의 몸으로 드리는 산 제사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